자, 우리 메포츠 티비를 어, 시청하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요번에는 어, 우리 이 편에서 예고했던 활성산소와 항산화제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에 나와 있는 순서로 지금 현재 메포츠스쿨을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책이 있으시면 이 책을 또 참고를 하시면 될 겁니다. 자, 우리가 산소를 접하게 되면 쇠도 있을지 그죠? 어, 산소를 접하게 되면 어, 산소로 인해서 불가피하게 생기는 아, 우리 독소가 있는 활성산소가 불가피하게 생기게 됩니다. 우리 전체 산소의 한 일 내지 이 퍼센트 정도가 활성산소로 생긴다고 되어 있는데, 만약 운동을 과도하게 하게 되면, 과도하게 하게 되면 활성산소가 훨씬 더 많이 생깁니다. 이 활성산소가 세포벽을 손상을 시키고 또 세포를 공격을 해서 우리가 파괴도 시키기도 하고 또 세포의 돌연변이도 또 하기도 하고, 그래서 활성산소가 계속 누적이 되면 질병이 생길 수밖에 없다는 그런 이론이 활성산소 이론이 되겠습니다. 이 활성산소 이론에 따르면 어, 매일 생기는 활성산소를 그때그때 즉시 제거해 주는 것이 건강을 지켜야 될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방법이 우리가 식사를 운동 이후에 식사를 잘 먹는다든지 아니면은 뭐 휴식을 잘 취한다든지 이렇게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되겠죠. 그런데 어, 과도하게 운동을 하고 또 이런 활성산소가 생기고 또 활성산소가 그때그때 제거될 수 있는 우리가 휴식을 못 취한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겠냐. 계속 병이 생길 수밖에 없지 않겠느냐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항산화제라는 것이 이제 이야기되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항산화제라는 것은 산화되는 것을 막아주는, 활성산소로부터 공격으로부터 막아주는 그런 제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게 우리 비타민 C, E, 뭐 셀레늄이나 우리 어, 리코펜, 아, 이런 것들이 다양한 우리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항산화제들이 많이 시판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시판되고 있는 활성산소가 사실은 가격이 이제 제일 문제가 되겠죠. 굉장히 비싸게 또 여러분들도 싸서 먹어야 되는 경우도 생기지만 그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항산화제 중에 가장 아, 기본적이고 가장 가격이 저렴한 또 가장 효과가 좋은 비타민 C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잘 아셔야 되고, 그리고 비타민 C가 부족하면 한 삼 개월 정도 비타민C가 부족하면 생길 수 있는 병이 괴혈병이라서 잇몸에 피가 난다든지 몸이 멍이 든다든지 또 어, 출혈성 소이 생긴다든지 하는 그런 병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 비타민C가 어, 부족하면 당장 괴혈병이라는 병이 생기는데, 비타민C는 어, 많이 먹어줄수록 어, 우리 몸에 오히려 어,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 활성산소 여러분들 얼마나 생겼는지 모르잖아요. 이제 스물네 시간 여러분들이 활성산소에 노출되어 있다고 보면 맞는데, 예? 그 활성산소를 적절히 없애고 또 여러분들 몸을 건강하게 만들, 만들어줄 수 있는 항산화제 중에서도 가장 으뜸인 비타민C를 고용량으로 좀 섭취를 하면 좋겠다는 것이 저의 또 권하는 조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게 비타민C를 많이 먹어야 된다, 먹지 말아야 된다, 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만, 내 같은 경우는 벌써 의사가 되고 난 이후에 비타민C 메가도즈, 메가 용량, 큰 용량으로 저는 늘 먹고 우리 가족들 늘 같이 먹고 있습니다. 특히 제 같은 경우는 운동을 굉장히 강하게 또 많이 하는 스타일인지라 활성산소가 많이 생길 것으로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비타민C 고용량요법을 저는 매일 하고 있죠. 그래서 비타민C 어느 정도, 어느 정도 먹을 것이냐. 비타민C는 수용성 비타민이죠. 그죠? 그래서 어, 물에 잘 녹기 때문에 많이 먹어도 몸에 축적되지는 않습니다. 만약 에이 디, 비타민 에이, 디, 케이처럼 지용성 비타민 경우에는 많이 먹어도 문제가 됩니다. 물론 그것도 부족하면 문제도 되는 것이죠. 그러나 수용성 비타민 대표적인 비타민 B와 C의 경우에는 많이 먹게 되면 또 신장으로 걸어서 배설이 되어버리고 축적이 되지가 않기 때문에 문제가 되지는 않는다고 어, 어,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충분한 용량, 메가도즈 어, 먹을 수 좋은데 어느 정도 먹을 것이냐. 이 비타민 C는 어, 항산화력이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 정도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네 시간 내지 적어도 여섯 시간마다 아, 계속 먹어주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어, 복용 방법이 되겠죠. 그러면 잘 때 빼고 네 시간마다 하루에 한 다섯 번 정도 공복을 한다면 될 겁니다. 그래서 어, 저 같은 경우는 한 번 먹을 때 한 이천 밀리리터 내지 삼천 밀리리터 정도, 거의 한 이천 밀리리터를 한 다섯 번 정도 나눠 먹으면 한 하루에 한 열 알 정도 어, 먹죠. 엄청난 양이라고 생각이 되죠, 그죠? 그러나 이것은 축적되지가 않습니다. 몸에 축적되지 않고 다 쓰고 남는 거는 배설이 되니까 안심하고 드셔도 된다라고 저는 권하고 싶습니다. 물론 어, 그것을 반대하는 의사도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아무튼 어, 저는 수십 년간 그렇게 해오고 우리 가족들도 그렇게 먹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활성산소로부터 여러분들 몸을 지키기 위해서 비타민C를 많이 드시는 게 좋겠다라는 것을 제가 권해드리는 거죠. 어, 그 외에 어, 우리가 그 앞서서 말씀드렸던 항산화제 다양한 종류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들은 가격, 가격이 비싸게 하고 부담스럽습니다. 그러나 아, 비타민C의 경우는 굉장히 저렴하고 신이 주신 선물이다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비타민C가 아, 굉장히 이, 저렴하고 구하기도 쉽고 어, 그런 항산화제로서 으뜸이죠. 그래서 오늘부터 여러분들 운동 이후에 비타민C를 네 시간마다 아, 공복을 하는 것을 습관 한번 들여보시고 그러면 여러분들도 건강한 몸으로 굉장히 거듭날 것입니다. 자, 계속해서 이어지는 메포츠TV 꾸준하게 시청하시고 여러분들도 건강한 아, 몸, 우리가 아, 약 없는 세상 건강백세 행복 코리아를 메포츠와 함께 만들어 갑시다. 자, 메포츠 운동 화이팅! 화이팅!